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구독자 십만 돌파기념 Q and A. 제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초에 구독자 십만을 돌파하고 Q and A 질문들을 받았었는데요. 바쁘다는 핑계로 이 영상이 미뤄지고 있었습니다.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약 구백이십 개의 질문들을 해주셨는데요. 이만 구독자 Q and A에서 다뤘던 대답들은 생략하였기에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아, 이게 저도 야구는 잘 모르는데 두산 베어스 응원가로 알고 있는데 어, 다만 제가 즐겨보는 이세계 아이돌 징버거님 채널에 놀러가니까 어, 징버거님이 이 노래를 부르셨는데 이게 뭔가 귀엽고 저도 공포게임을 깨고 이걸 부르면 재밌겠다 싶어서 따라하게 됐습니다. 어, <laughs> 징버거님한테 이거 따라 불러도 되냐고 허락도 맡았고요. 어, 저도 부르고 영상 끝에 넣었는데 이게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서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롤이나 롤토체스를 좋아하기는 하는데요. 요즘은 거의 많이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롤 프로 경기인 엘씨케이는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영상 편집을 거의 안 해봐서 영상을 만들 줄 모른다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어, 알아서 독학하면서 조금씩 공부하는 느낌으로 그냥 꾸준히 하다 보니 어, 극복했던 것 같아요. 어, 글쎄요, 그런 게 있나? 어, 그냥 제가 공포게임 좋아해서 많이 하다 보니까 익숙해진 것 같아요. 제 유튜브 영상 편집은 어도비 프리미어를 사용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 선의의 옹호자로 나왔는데요. 이게 전세계 엠비티아이 유형 중 가장 희귀한 소수의 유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게임 리퀘스트 설문지 다 훑어보고 댓글에 게임 추천해주시는 것도 다 일일이 읽어보고 찾아보고 채널에 어울릴 것 같다는 것을 고려해보기도 하고요. 제 스케줄에도 괜찮을지 그런 것도 고려합니다. 아, 저는 일단 그렇게 좋은 컴퓨터를 쓰진 않고요. 한 삼 년 된 컴퓨터인데요. 일단 이 사양으로 쓰고 있고 어, 모니터는 두 개에 마이크는 현재 에스엠 세븐 비라는 마이크를 쓰고 있습니다. 어, 저는 술을 거의 못해요. 좀만 먹으면 얼굴이 빨개지고 가려워서 어, 거의 마시지 않지만 친구들이랑 치맥하는 경우도 있어서 맥주 한두 병? 그리고 소주 반병 정도입니다. 아, 네, 알코올 쓰레기입니다. 글쎄요, 아마 프레디의 피자가게 시리즈가 원래부터 인기가 많은 시리즈이기도 한데 어, 게임이 한글화가 안 되어 있고 저처럼 각 시리즈를 따로따로 스토리 영상을 한글 자막을 달아서 만든 분이 없어서 그렇지 않나 싶네요. 네, 꼭 콘솔 게임들, 플레이스테이션, 스위치 게임도 나중에 플레이할 겁니다. 어, 캡처카드도 사놨는데 미루다 보니 아직 어떤 것도 해보지 못했네요. 어, 아직은 별 생각 없는데 나중에 시청자 참여 컨텐츠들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그림자 복도, 헬로 네이버, 다크 디셉션, 컵헤드. 스팀 보니까 얘네들이 제일 많이 걸렸네요. 아, 너무 어렵고 힘든 게임들이에요. 네, 제가 기획, 촬영, 편집, 더빙, 썸네일, 채널 관리 다 혼자 하고 있습니다. 살려주세요. 음, 일단은 제가 다 할 줄 알기도 하고 아직 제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크루를 모집해도 한참 나중 일이 될 것 같네요. 어, 라이브 방송은 시간 날 때 자주 하려고 합니다. 어, 일단 아직 제가 퇴사를 못했어요. 사월 말까지는 회사를 다니기로 해서 그때 이후로는 시간을 더 내볼 생각입니다. 어, 노가리 영상도 라이브를 많이 해야 뭐 소스가 나올 테니까, 그쵸? 노가리는 또 감사하게도 예나님이 그냥 팬심으로 수고해주시면서 영상을 만들어주시는 거라 어, 정규 컨텐츠로 만들려면 제가 또 생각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아, 처음에 입사할 때 말을 드리고 입사했어가지고 좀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어, 영상 이런 걸 유튜브에 올리고 있다? 어, 그런 걸 어필해서 입사한 곳이라, 아, 네, 그렇습니다. 네, 다행히도 회사에서 퇴근 후에 제가 하는 것은 일절 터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게요. 저는 코로나 때문에 회사에서 정리해고를 당하고 어쩌다 보니 유튜브를 하게 된 케이스라 어, 코로나가 몇 년째 지금 모두를 힘들게 하고 있는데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준 계기가 된 것 같네요. 덕분에 저도 시청자분들과 만나게 돼서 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음, 안경 안 씁니다. 근데 게임 많이 하고 늦게까지 편집을 많이 해서 어, 뭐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인가 이런 거 뭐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 사야 되나 고민 중이에요. 음, 없어. 어, 그만 좀 물어봐. 어, 포기하고 싶었던 적 많죠. 어, 유튜브 시작하고 저도 한 칠 개월 동안 약 삼백 명인가 그랬어요. 어, 구독자 천 명도 안 돼서 수익을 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언제나 어, 자신감도 없고 힘들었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은 때도 몇 번 있었죠. 근데 그래도 저 자신하고 약속을 했었어요. 음, 딱 일 년만, 딱 일 년만 해보자. 그때도 내가 뭐 아무런 성과가 없다면 나는 재능이 없거나 운이 없나 보다. 그리고는 어, 깔끔하게 포기하자. 어, 그랬었죠. 근데 다행히 칠 개월째 암네시아 리버스라는 게임 영상으로 자그마한 성공을 보았고 어, 그때 왜 이 영상이 잘 되었는지 깨달았고 또 그 다음에 리틀 나이트메어 투 영상이 잘 되었거든요. 어, 그러면서 또 아직 좀 더 해봐도 되겠구나 하고 열심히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감히 한마디를 조금 드리자면 일단은 게임 유튜브가 뭐 게임 좀 하고 영상 올리면 뭐 유명해질 수 있고 돈 많이 벌 것 같고 그렇잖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외로운 직업이고 어, 어떤 장르의 유튜브를 하시던 뭐 다른 유튜버분들보다 재밌거나 뭐 차별화가 잘 되어야 하기도 하고 어, 유튜버는 정말 매우 어려운 직업인 것 같습니다. 어, 제 주변에도 유튜브 많이 시작하셨다가 영상 한두 개 올리시고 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영상 편집 자체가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이기도 하고 어, 뭐 저야 운이 좋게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신 영상들이 있었고 그렇게 저란 사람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이제 계시는데 아무도 영상을 봐주지 않고 뭐 아무도 댓글도 안 달고 그러면 아무래도 유튜버로선 힘이 빠지죠. 힘들잖아요. 그래도 많이 봐주셨으면 하는. 어, 그러니까 막연히 그냥 공부가 하기 싫어서 뭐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게임 유튜버, 뭐 스트리머가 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음, 또한 저는 뭔가 특이한 케이스인데 돈을 벌고 싶다 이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게 아니고 이런 영상들을 만들면서 영상 공부를 하고 싶다, 그거랑 어, 제 실제 지인 중에 현재 기준 구독자 삼십만 유튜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처럼 나도 그냥 버튼 받고 싶다 <laughs> 라는 단순한 생각으로 시작했어가지고 네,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유튜브를 하고 계시거나 하려던 분이 있다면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었길 바랍니다. 음, 저는 운이 좋았던 케이스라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지한 분위기가 좀 사그라든 후.
아, 네, 이건 나중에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하는 여러 가지를 또 생각 중입니다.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유튜브 하면서 목소리 칭찬이 진짜 많아서 신기하고 참 감사하네요. 현실에선 어, 칭찬 많이 못 들어봐서 어, 제 실제 목소리 톤이랑 지금 대사 읽는 톤이랑 거의 비슷하고요. 어, 그냥 원래 중저음이어서 크게 차이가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어, 다만 그래도 언제나 연기한다 생각하고 대본을 읽을 때는 그 제가 생각하는 나레이션 톤으로 읽긴 합니다. 어, 그것이 유튜버니까. 음, 음. 아, 이거 아마 라스트 오브 투였던 것 같습니다. 아, 라스트 오브 어스는 일 편에서 끝났다고요? 아, 그랬나? 아, 녹화를 안 했나? 음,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얼굴 공개하고 그런 게 아니고 그래서 나가도 알아보는 것도 아니고 해서 별로 차이는 없습니다. 어, 평소처럼 친구들이랑 놀고 뭐 운동 가고 검도 가고 그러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다른 것들이 조금 이순위로 밀려났죠. 어, 저는 백수일 때 유튜브를 시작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게 이제 주변 지인들이나 가족들이 어, 너 요즘 뭐해? 할 때 그냥 나 어, 유튜브 시작했어. 어, 유튜브 한다고? 어, 뭐야? 보여줘. 어, 그래가지고 그냥 거짓말 안 하고 다 알려줬었거든요. <laughs> 음, 한 친구는 저랑 같이 대타맨 이름도 만들어줬고 어, 처음에 구독자가 없으니까 응원한다고 봐준 지인들도 있고 어, 그래가지고 친한 사람들은 제가 유튜브 하는 거를 아는 사람들이 많네요. 다 공을 들여서 제작하고 있긴 한데 어, 라스트 오브 어스 투가 제일 공을 많이 들였던 것 같아요. 라이브 때는 아무래도 대사 읽는 톤도 아니고 편집 영상은 제가 살짝 목소리를 어, 믹싱하고 있어서 아마 조금 다르게 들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쉽게 셀카로 비유드리자면 편집 영상이 필터를 <laughs> 먹인 것이고 어, 라이브는 그냥 쌩얼이다. <laughs> 에휴, 그 친구를 그때 잡을걸. 음, 글쎄요. 목소리? 성대모사? 더빙? 영어 번역? 뭐 이 정도 아닐까요? 일단 영상으로 만들 게임을 정하고요. 그 다음에 게임이 어떠한 게임인지 유튜브에서 좀 찾아봅니다. 그리고 마음에 드는 게임이 있으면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녹화에 들어가고, 녹화를 끝마치면 혹시라도 빼먹은 엔딩이나 Easter egg 등이 있나 다시 확인해보고 나머지 장면을 추가 녹화합니다. 그리고는 대본을 쓰면서 영상 편집을 같이 하면서 더빙합니다. 어, 전 영상을 다시 보면서 흐름을 따라가면서 더빙하는 걸 선호해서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다 되면 몇 번 돌려보고 오류가 있나 확인하고요. 어, 물론 이래도 실수가 나서 좀 더 꼼꼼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이때 썸네일도 따로 제작하고요. 썸네일도 세네 가지 옵션을 만들어두긴 합니다. 그리고 영상이 됐다 싶으면 영상을 업로드하고 또 유튜브가 영상을 검토하기 때문에 검토 광고를 다는 작업이 또 시간이 좀 걸립니다. 다 괜찮다고 생각하면 이제 공개로 돌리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겁니다. 저는 일어나서 회사를 갔다가 퇴근하고 헬스장 갔다가 잠깐 낮잠 자고 유튜브 작업합니다. 아 근데 요즘 바빠서 헬스장을 많이 못 갔네요. 아니면 검도를 가기도 합니다. 네, 이게 끝이에요. 재미없죠? 퇴사를 하면 이제 운동도 매일 아침에 가고 그럴 것 같네요. 저는 유튜버니까 보통 시청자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고 간다는 댓글 남겨주실 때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 어, 그리고 유명한 유튜버님들이 찾아와 주실 때 어, 이분들이 내 영상을 봐주셨다고 하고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어, 저는 원래 거의 알고 지내는 유튜버분들이 없었는데 애니 리뷰를 하시는 유진씨님이 제가 별로 안 유명할 때부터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게도 연락 가끔 하고 있고요. 어, 세모덕님도 제가 팬이어서 먼저 연락드려본 이후로 가끔 연락드리고 있고요. 역시나 옛날부터 절 봐주신 어, 민속촌에서 일하시던 중매쟁이 아만다님이랑도 가끔 연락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플레임님이랑도 디코 서로 친추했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십만 돌파 정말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저는 더 재밌고 알찬 게임 스토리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